혹시 재미없다고 나가시는 거 아니겠죠? 저 나름대로 재미있는 이야기만 푼다고 풀었는데. 동지들 안녕하세요. 김참새입니다. 네, 여러분 여기서 오늘 앉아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뭘 할 거냐면은 제 첫 남자친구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기를 하는 거 뭐 때문인지 아시겠죠? 예, 소재 떨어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어, 학창시절에 만났던 그 애는요, 제가 어, 그 동갑이었고 그 애가 제가 좋다고 처음에 했어요. 왜 저의 친구의 친구였고 걔가 왜 저를 좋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다고 하고 저를 어, 아, 이런 말 하면은 뭔가 조금 잘난 척 같아서 조금 그렇지만은 걔가 저를 좀 따라다녔습니다. 아무튼 그랬는데요. 그렇게 뭐 연락 몇 번을 주고받고 걔가 저를 뭐 좋아한다고 하니까 그 학창시절 당시에는 뭔가 애들이 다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저도 뭔가 남자친구 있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뭔가 막, 막 큰 마음보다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사귀게 됐어요. 저도 좋아한다니까 저도 아예 안 좋아한다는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고 저도 좋아했긴 했으니까 아무튼 사귀게 됐습니다. 그리고 첫, 첫 데이트라고 해야 될까요? 아무튼 데이트를 하, 하러 그때 걔가 무슨 수목원 티켓을 끊었어요. 수목원 티켓 같은 걸 끊어서 같이 이제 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그 수목원에서 이제 직감하실 수 있듯이 그때가 여름이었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가다가 여름날에 이제 팔짱을 끼고 이렇게 가다가 제가 철푸덕 하고 넘어진 거예요. 아씨, 너무 좀, 너무 부끄럽고 그래가지고 어이씨 하면서 피, 무릎에서 피도 다 나고 엄청 철철 났거든요. 근데 철철 났는데 그거를 부-, 너무 부끄러우니까 벌떡 일어났는데 그 제가 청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청바지에 그때 당시에 스키니진이 유행이었거든요. 네, 지금처럼 와이드 팬츠가 유행을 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. 아무튼 스키니진을 입고 있었는데 거기에 청바지에 피가 <laughs> 묻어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스멀스멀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야! 그 당시에 남자친구였던 남자친구 이름을 일단 걔가 두부상이었어가지고 두부라고 일단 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 남자친구 두부였던 남자친구 두부가 갑자기 쟤 야! 너 피나! 이러더니 저를 벤치에 딱 앉히고 야, 내가 약 사올게. 그 연고랑 대일밴드를 사올게 하고 저를 거기다가 두고 빨리 가가지고 약국에서 대일밴드랑 후시딘을 하나 사왔어요. 그리고 막 소독약 같은 걸 이렇게 사, 사와가지고 제가 딱 앉아 있었는데 걔가 야, 바지 좀 올려봐라.
잘 치료를 해야 되니까 그래갖고 제가 바지를 딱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여름인데 이게 바지를 입었어가지고 제모를 안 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첫 남자친구고 이러다 보니까 아 그냥 내가 화장실에서 하고 올게 이렇게 했었으면 됐는데 제가 너무 당황한 나머지 어 그러니까 내 다리를 보여줄 수 없다는 생각에 제모를 안 했으니까 좀 추한 모습을 보여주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? 아! 어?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내가 이랬는데 야 무슨 소리야 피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빨리 빨리 바지 걷어 걔가 이랬는데 제가 아 됐다고! 나, 나 집에 갈래! 하고 이렇게 걔한테 승질을 내고 집에 와버렸거든요. 지금 생각해도 조금 미안한. 아무튼 그게 첫 데이트 썰이었고 그 이후로 서먹서먹해져서 예 뭐 아무튼 걔가 또 어, 유학을 가게 되면서 이제 헤어지게 됐는데 보고 있니? 이 영상 보고 있다면 미안하다. 그렇게 돼서 무릎에 피가 나서 그렇게 음, 된 거고 너를 싫어하는 그런 감정은 없었다는 거 음, 알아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또 하나 이 이야기로만 뭐 영상을 끝나면 너무 영상이 짧아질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있었던 좀 웃겼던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저한테 전화로 이상한 처음 보는 전화로 처음 보는 휴대 번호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어? 누구지? 하고 전화를 딱 받았는데 제 친구 목소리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야, 너 전화번호 바꿨어? 이랬더니 야, 나 전화번호 바꾼 지가 언젠데? 이래서 제가 아, 그렇구나. 언제 전화번호 바꿨대? 하고 막 이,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를 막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막 한 시간 정도 제 이야기도 아, 친구가 힘들다고 그래가지고 제 이야기도 막 하면서 막 아, 맞아. 내가 나도 그런 일 있었어. 너무 힘들어하지 마 하면서 고민 상담을 막 해줬거든요. 근데 중간에 이제 친구랑 막 한 시간 정도 얘기하다 보면 이제 이야기거리가 떨어지니까 과거 이야기를 꺼내잖아요. 근데 과거 이야기 이제를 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대학교 친구거든요. 근데 그 친구 <laughs> 얘기를 꺼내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야, 너 그때 그때 그래가지고 그랬잖아. 이랬는데 저랑 기억하는 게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지? 뭐지? 싶어가지고 그분이 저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이렇게 물어보길래 저 혹시 이름이 이렇게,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저 김참새 어쩌건데요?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, 혹시 성함이 어떻게 저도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아예 다른 뭐 이름인 거예요. 아, 저 최땡땡인데요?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결론은 다른 사람, 모르는 사람 고민 상담을 한 시간 해준 거죠.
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그 유튜브는 여기서 끝, 오늘 유튜브 영상은 이게 끝이고요. 혹시 재미없다고 나가시는 거 아니겠죠? 저 나름대로 재미있는 이야기만 푼다고 풀었는데. 아무튼 이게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 또 다시 음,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 주 금요일 날 다시 돌아올게요. 그리고 오늘 이번 주에는 광고 영상 하나 더 올라오고요. 그리고 아 이거 제가 음, 뭔가 영상을 만들면서 하루에 이틀 올리려고 하니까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. 힘에 부쳐서 음, 이제부터 주 일 회만 이제 영상을 올려야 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영상 한 번만 올리고 막 이런 건 아니고 뭐 뭔가 좀 재밌는 영상이 있으면 많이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계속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좀 더 긴 영상을 만들어서 드리고 싶은데, 제가 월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이도 저도 아니게 영상이 조금 영상의 질이 좀 떨어지게 업로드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주 일 회로 좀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신 등지분들도 너무 감사하고요. 그러면 다음번, 다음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